칠월 이십삼일 오늘 만나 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크고도 놀랍습니다. 만민의 왕이신 주님, 주님의 길은 의롭고도 참되십니다.
주님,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주님만이 홀로 거룩하십니다. 모든 민족이 주님 앞으로 와서 경배할 것입니다. 주님의 정의로운 행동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만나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은 마지막 일곱 대접 재앙이 임하기 전 하늘에서 하나님의 찬양이 울려 퍼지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십오 장 이 절, 나는 또 불이 섞인 유리바다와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 유리바다 위에는 짐승과 그 짐승 우상과 그 이름을 상징하는 숫자를 이긴 사람이 하나님의 거문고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이 구절에 나오는 사람들은 핍박을 이겨낸 자들입니다. 그들이 유리바다 위에 섰을 때 가장 먼저 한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찬양함은 단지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고난 중에도 찬양하는 사람입니다. 고난 중에도 내가 지금 쓰러져 가는 그 길에 서 있을지라도 그때 우리가 드려야 하는 것은 바로 찬양입니다. 삶의 끝자락에서 드러나는 진짜 신앙은 찬양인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려움 속에서 드러납니다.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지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나는, 오늘 우리는 그 어떠한 순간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가? 이 질문을 오늘의 나에게 던져보며 우리 마음에 새기길 소망합니다. 기쁨의 순간에도 환희의 순간에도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지만 절망 가운데서도 슬픔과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는 것은 바로 찬양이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올려드리는 찬양이 풍요롭든지 아니하든지 언제나 우리의 모든 순간들을 귀 기울이시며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찬양이 끊기지 않는 오늘이 되길 원합니다.
이어서 삼 절과 사 절에 성도들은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릅니다. 어린 양의 군대는 주께서 여시는 길을 따라 악을 심판하고 승리를 노래합니다. 모세의 노래는 새로운 출애굽 역사를 이루신 어린 양의 노래로 성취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일, 의롭고 거룩하신 성품을 찬양합니다. 이 찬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삶으로 고백하는 예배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진정한 찬양은 입술뿐 아니라 삶 전체가 하나님을 높이는 것임을 기억합시다. 삶을 찬양으로 드린다는 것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대단한 감사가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감사, 작은 순종, 작은 기도 한마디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됩니다. 얼마 전 끝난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여름성경학교의 주제는 예수님 믿는 아이였습니다. 예수님 믿는 아이, 즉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내는 것을 주제로 함께 여름성경학교를 진행했습니다. 주일 예배 중에는 세상을 향한 파송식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님 믿는 아이로 고백했다면 이 예수 믿는 삶을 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나가 친구들에게, 이웃에게, 가족에게 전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세레모니였습니다. 네 살, 다섯 살 어린이들이 레드카펫을 밟으며 예수님 믿는 아이로 살아갈래요, 전할래요 고백했습니다. 일종의 세레모니 정도로 어른들은 생각했지만 아이들은 여기서 끝내지 않았습니다. 가서 전하라는 어른들의 말에 믿음의 선포에 이 작은 어린이들이 그대로 순종하며 집에 가는 길에 만난 어른들에게 거리낌 없이 저는 예수님 믿는 아이예요 라는 고백으로 이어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바로 우리의 삶에 나타나야 하는 믿음이 이런 것입니다. 거창하고 무언가 크고 대단한 것이 아닌 지금 바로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해 나가는 작은 순종, 작은 감사가 우리의 삶을 찬양으로 믿음으로 감싸줍니다. 십오 장 후반절에 보면 이제 마지막 재앙이 준비됩니다. 성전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연기가 가득 차며 일곱 금 대접의 재앙이 시작됩니다. 대접에는 가득 찬 물처럼 진노가 넘실거리며 대접이 전달되자 성전은 연기로 가득 차 누구도 출입하지 못하게 됩니다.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더 이상 기회가 없다는 선언이자 경고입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오랜 인내가 끝나고 심판이 확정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그 누구도 이 심판을 막거나 늦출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결정은 거룩하고 완전하며 인간의 손으로 되돌릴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이 시간은 마지막 회개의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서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전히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삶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충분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그분의 심판이 시작되면 우리는 멈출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이 찬양이 되게 합시다. 지금 회개하고 지금 하나님께 돌이키며 지금 찬양하는 삶을 시작합시다. 찬양이 멈추지 않는 오늘이 하나님께로 감사가 멈추지 않는 오늘이 되길 소망합니다. 내가 걸어가는 걸음걸음들이 순종의 걸음이 되길, 감사의 걸음이 되길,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걸음이 되길 축복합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조금 부족하고 어설퍼도 하나님께 향하는 나만의 찬양이 울려 퍼지는 오늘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내게 허락하신 오늘 이 하루가 나를 향한 하루가 되기보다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작은 믿음으로부터, 작은 순종으로부터 시작되어 이 믿음 끝까지 지켜나가는 주의 귀한 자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오늘 들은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며 나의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 당신을 찬양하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차세대 여름 성경학교 여름 수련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아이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이들을 통해 온 세대가 변화되게 하옵소서. 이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